오늘도 한 네 번 싸웠.
다음은 지사님께서 도 간부 소개와 인사 말씀을 하시겠습니다.
예, 일단 어, 책정이 됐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국회에서 조금 더 도와주시면 아주 좋은 결과 있을 거라고 생각돼서 감사드리고, 어, 우리 간부들 간단히 우리 저 기획관리 실장 인사 좀 드리시고, 우리 저 그다음에 농정국장, 김인구 농정국장, 우리 균형건설국.
안녕하십니까.
기획관리실장의 보고가 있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충청북도 기획관리실장 김장입니다. 상황입니다. 특히 중부고속도로 확장은 예비타당성 조사, 도로구역 결정 고시 등 모든 절차가 완전 마비되고 산업물류에 막대한 지, 지장이 초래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이천삼십 년 개통될 제이 경부고속도로는 청주, 충주, 제천과 세종, 충북, 강원권 간의 접근성을 획기적으로 개선하기 위한 충북도민의 최대 숙원사업입니다. 제일 공구는 금년 말까지 실시 설계와 일괄 예타를 완료하고 내년에 착공할 예정이며 정부 예산에 착공비 칠억 원만 반영 평행유도로 설치입니다. 청주국제공항은 민군 복합국제공항인 김해, 대구, 청주공항 중 유일하게 평행유도로가 없, 없습니다. 하여 활주로 혼잡이 가중되고 안전사고 발생 및 민항기 운항 차질이 예상되어 그 이전에 완료하기 위해서는 내년 초에 제이 지구는 이천십팔 년에 부지 조성을 완료할 계획으로 사업 시기가 맞지 않습니다. 엠알오 단지 일, 이 지구 사업과 복선전철 사업 착공 시기 불일치로 인한 예산 반영을 건의드립니다. 다음은 십육 조 이천십육 년 세계 무예 마스터십은 내년 구월 청주 일원에서 개최되는 세계 최초 무예 올림픽으로 성공 개최를 위해 선도적 역할을 하고 있는 행사로서 성공 개최를 위해 사업비 오억 원의 예산 반영을 건의드립니다. 다음은 십팔 조 오송 상황입니다. 현재 초기 투자 비용이 크고 수익 창출이 어려워서 민자 유치가 불가능하며 어, 국가 지원이 구병 건립을 건의하였으나 정부는 신설 불가 방침에도 불구하고 내년도 정부 예산에 대구 첨북단지 임상시험센터 건립